비료팔이텃밭. 자, 이거 봐봐요. 참외가 곁순이 하나도 안 나와. 이거 정말 안 신기해요? 이게 재배론이잖아. 왜 곁순이 안 나오지? 와, 그 당시에 참외 달렸다. 왜? 안 신기해요? 얘도 그래. 얘도 보면 저기서부터 시작하잖아. 곁순이 없어. 곁순이. 원곁새. 곁순이 없다. <laughs> 이게 충분히 하나의 기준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 곁순이 없을까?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요. 그리고 자기만의 재배할 때 좀 적용을 해봐요. 오, 참외 달렸네. 한 일주일 안 본 것 같아요. 일주일. 벌레가 파먹는다, 벌레가. 이 공벌레가 지금 파먹은 거예요. 아유. 와, 근데 가지가 제일 신났다. 여기 호박도 지금 정말 컸고, 호박. 어우, 너무 고생을 너무 많은데, 애들. 호박 봐, 호박. 이게 가지야, 가지. 가지 봐봐, 가지. <gasps> 완전 가지가 엄청 길다. 와. 우와. 그냥 방치 아닌 방치를 해놨더니 이렇게 돼버렸네요. 여기 호박 또 있네. 그거 지금 물만 준 것 같아요. 우와, 어떤 느낌이 들어요? 이게 재배론이야. 재배론은 물만 잘 맞춰내면 이어갑니다. 근데 좀 더 폭발적인 걸 원하니까 지금 런너를 이렇게 해서 몇 군데 심어놨어요. 어이구, 내년에 딸기 많이 먹겠다. 그죠? 이거 런너 해가지고 그냥 다 심어 놓은 거예요. 내년에 한번 봐야 되겠네요. 자, 이상 합시다. 이상입니다.